그냥 너의 소개를 간단하게나마 하자면 너는 아비니시안이야. 인정? 어떻게 생각해? 아까 밥 먹었잖아. <laughs> 아니야? 더 먹고 싶어? 욕심쟁이야? 우리 룬냥이는 굉장히 순수합니다. 순수하고요. 그리고 도망을 잘 가요. 야! <laughs> 놀러봐. 아니, 내가 오랜만에 일찍 일어났으면, 아니 일찍 일어났대. 일찍 끝났으면 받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일로와. 도망가지 말고 일로와봐. 아니, 일로와봐. 있지. <laughs> 아, 너무한다 진짜로. 내가 왔잖아. 어? 내일 끝나고 왔잖아. 근데 왜 무시해? 응? 무슨 일 있어? <laughs> 어디가? 아! 야, 이거 모르는 거 아니야, 모르는 거 아니야. 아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아!